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벌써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인데요. 늘 그렇듯 오늘도 정보방 실시간 수익률 먼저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솔라나, 스테이터스, 리플, 세타토큰, 솔라, 아발란체, 헤데라 등등. 자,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수익들은 제가 절대로 자랑만 하는 거 아니고요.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다 함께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그런 수익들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정보방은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입장 가능합니다. 100% 무료로 운영해요. 그래서 당장 내일부터 이제 설 연휴죠. 연휴에도 전부 다 대응하고 있으니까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단기 급등 수익까지 함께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넘어와서 오늘의 급등 코인은요, 바로 여기 보시는 아비트럼입니다. 정보방에 미리 입장하신 분들은 항상 영상보다 빨리 실시간으로 진입을 하고 있고요. 오늘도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아비트럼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쉽도록 추세선을 이렇게 미리 그어드렸습니다. 제 영상 조금이라도 보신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을 건데요. 바로 전형적인 하락쐐기형 패턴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패턴의 경우에는 긴 상승세를 이어오다가 한번 저항을 맞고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면서 나오는 그런 패턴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각 두 개의 추세선이 수렴을 형성하고 요 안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 끝에서 굉장히 높은 확률로 상승 추세로 전환되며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는 그런 고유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아비트럼 움직임 어떻죠? 정말 비슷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똑같죠? 그리고 거의 수렴 끝에 다다른 모습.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아비트럼의 경우에는 미리 그어드린 요 녹색깔 1030원 이 매물대 지지와 다음으로는 요 주황색깔 보이시죠? 주황색깔 120일 장기 이평선의 강력하고 정확한 지지를 동시에 받으면서 이 추가 하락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더 이상은 아래보다는 위쪽으로 이게 반등이 나와줄 것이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높은 확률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면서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은 겁니다. 추가적으로 이 하락 구간에서 빠져나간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현저히 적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히려 작년 11월, 12월 요때 들어온 매수 거래량이 훨씬 더 많습니다. 심지어 이 아비트럼 시가총액이 4조 원이 넘는 대형 알트코인인데 이렇게나 거래량이 활발하고 그리고 이 하락 구간에서 거래량 없는 모습을 보인다는 거는 이 세력과 거래들의 개미털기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단기적으로는 대략 30%가 넘는 급등 수익을 1차적으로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가 1차적인 목표예요. 그 다음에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거래량 태우면서 호하기 시작한다면 이 1,400원을 넘어서 1,700원까지도 어마어마한 대폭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60%입니다. 여러분들 소액 비중이라도 매수하시면 절대 후회 안 할 만큼의 그런 자리를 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제가 24시간 365일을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제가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움직인 결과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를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곧 다가올 설날 명절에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수익 이어나갈 예정이니까, 자, 이런 실시간 정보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정보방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도록 입장 링크 달아놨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바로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부터 시작되는 설 연휴 행복하고 풍족하게 보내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지금 상승 직전에 아비트럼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